굴 파스타를 할 거예요. 굴 익힌 거 너무 좋아해서 굴 파스타 해보겠습니다. 못 삶았어요. 땅콩 ч и с 유들 어떤 게 나오지, 나잖아요. 그게, 불이랑 불이 잘 어울릴 것같아요 什么吃的？ 저녁을 오늘은 늦게 먹는데 지금 막 배고파가지고 현기증 나가지고 막 식은땀 날 정도거든요. 완전 치즈 치즈 트러플 오일을 곁들인 치즈 폭탄 파스타를 먹겠습니다. 스트코를 최근에 가가지고 구입을 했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그라나파다노 치즈고 그리고 이게 진짜 예전에 먹어봤는데 파스타에 넣으면 감칠맛이 엄청 좋아서 이것도 같이 샀습니다. 아 그리고 치즈를 수분 어떻게 관리하시냐는 댓글이 엄청 많은데 저는 치즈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요. 해먹기 한 5분 전, 10분 전에만 꺼내도 금방 해동돼요. 엄청. 그대로 끓이기만 하면 될것 같아요 오늘 이 치즈를 마지막에 뿌릴 겁니다 치즈 와, 근데 이거너무 진짜 엄청 맛있어. 질것 같아가지고 당장 거저야겠어와 미쳤다 이정도? 아저 스토코에서 사왔고 저번에 롯데마트에서 롯데마트 브랜드꺼 스파게티 면 사봤는데 좀 괜찮더라고 집에 마늘종이 있길래 얘도 넣어줄겁니다 렛츠고 니가 락이젓가락이막가니버려가가